네.
아니, 엄지 체험자분들이시잖아요.
그렇습니다. 방금 전에 보셨던 그분들이 여기 계십니다. 저희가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특별히 두 분을 직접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. 음. 자, 과연 엄지 닥터스의 처방 이후에 조금의 변화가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두 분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전에 피부 속 수분 수치입니다. 자, 한눈에 보기에도 조금 나빠 보이긴 하는데 어떻습니까? 체험 전 두 분의 상태는 어느 정도였나요?
두 분 상태가 나쁜 게 정상이죠.
나쁜 게 정상이에요?
어.
음. 아, 그게 이제 왜냐하면 오십 대니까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보다는 콜라겐의 양이 상당히 줄어들었을 거예요.
예? 왜?
지금 약간 푸석푸석하고 탄력이 떨어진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노력을 해서 그걸 좀 개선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.
음, 노력을 해서 개선해야 된다.
두 분 중에서도요, 특히 이제 한미연 씨 같은 경우 심각한 게 지금 이제 저 화면에서 보면 수분이 표시된 막대 옆에 숫자 보이시죠?
음.
네.
네, 십 퍼센트라고 적혀 있는 게 바로 한미연 씨의 수분 수치예요.
아.
근데 그 옆에 적힌 삼십 퍼센트라는 거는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한 최소의 마지노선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.
음. 아. 음.
체험 전에 한미연 씨의 수분 함유량은 어, 이상적인 수분도의 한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았던 거죠. 굉장히 수분이 부족한 피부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